경우 분류 이렇게 할 거예요. 문제 읽었다는 가정하에서 A를 3개 사용해요. 일단 A는 최소한 3개 사용해야 돼요. 그죠? A를 3개 사용한 상태에서 나머지 문자는 모두 다 B로 채워봤어요. B를 하나 줄이고 C로 채워봤어요. B, B, C, C로 채워봤어요. 또 뭐 있어요? B를 하나 쓰고 C로 채워봤어요. 아직 나열은 안 한 거야. 내가 나열할 문자를 선정하는 중. 그 다음에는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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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가 있어요. 자, 이걸 배열하자. 저 규칙에 맞춰서. A는 무조건 셋이서 뭐 해 다녀야 되고, A는 셋이서 무조건 붙어 다녀야 되고, 그런데 B 같은 새끼는 셋이서 붙어 다니면 안 되고, 맞아? B는 4개 붙는 것도 안 되고, 그치? 그러면 이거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지 않아? 요렇게 한 덩어리 보고, 요렇게 한 덩어리, 요렇게 한 덩어리 보는 수밖에 없지 않아? 그치? 맞아? 응. 이해됐어? 여기까지? 그럼 뭐야? 4팩을 몇 팩으로 나누면 끝? 아, 미친놈아. 3팩을 2팩으로 나누면 끝이죠. 그것도 안 되네. 얘네 둘도 이웃하면 안 되죠. 생각해 이거 케이스 하나밖에 없다. 야. BB, AAA, BB. 이거 말고는 없어. BB, AAA, BB. 이거밖에 없어. 자, 요거는요. B가 셋이서 붙어 다니면 안 되죠. 괜찮아. 그러면은 나열한 거에서 B 3개가 뭐 한 거 뺄까? 이웃한 거 빼자. B 3개가 이웃한 거 빼자. 자, 얘는 한 덩어리 둘, 셋, 넷, 다섯 개 배열해줘. 다섯 개 배열하면 몇 팩? 5팩을 3팩으로 나눠야 되지. 근데 빼야 돼. B 셋이서 이웃한 거. 몇 팩? 3팩. 됐어? 여러분, 요 케이스는 요거는 그냥 주어진 거 다 배열하면 되는 거 맞아? 딱히 걱정할 것도 있어 없어? 없지. 그러면 몇 팩을? 5팩을 몇 팩 몇 팩으로? 2팩, 2팩으로 나눠주면 끝이지. 됐어, 여기까지? 서영아 됐어? 얘들아, 이거나 이거 경우의 수 같은 거 맞아? BBBC나 CCCB나 똑같은 거지? 얘들아, 이거랑 이것도 경우의 수 같은 거 맞아? B 4개 있는 거나 C 4개 있는 거나 결국 똑같지. 자, A가 3개인 케이스 끝.
이번엔 A가 몇 개 있는 케이스? 4개 있는 케이스. A가 4개 있어. 나머지 문자를 모두 B로 채웠어. 이해됐어? 나머지 문자를 B 2개와 C 하나로 채웠어. 괜찮네? 응. 요 A는 요거랑 요거랑 이웃하면 큰일 나. 됐어요? 그럼 이거 경우에서 어떻게 할 거야? B를 세워놓고 나서 얘네 둘이 이웃 안 하잖아. B를 3개 세워놓고 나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군데 있죠. 괜찮네? 요 네 군데 있죠? 네 군데 중에 몇 군데 뽑아요? 그렇지. 네 군데 중에 두 군데를 뽑는데 여러분 여기서 실수할 수 있는 거. 여기랑 여기 뽑히면 돼, 안 돼? 그럼 B 세 개가 뭐 해버려? 이웃해버리지. 뭔 말인지 알겠어? B 세 개가 이웃해버리니까 그거 한 가지 빼자. 이해됐어? 난 여기 있는 네 군데 중에 몇 군데 뽑을 건데? 두 군데 뽑아서 동그라미와 세모를 넣을 예정인데 요 맨 앞과 맨 뒤로 뽑혔을 때는 B 세 개가 이웃해버리니까 안 돼.
네. A가 3개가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는.
곱하기
아,
2 하자 이제. 하나는 동그라미 자리, 하나는 세모 자리죠?
네.
두 자리 뽑았을 때. 그러니까 동그라미 넣을지 세모 넣을지 결정해 주는 거 두 가지. 됐어요? 오케이. 여러분, BBCC는? BBCC 어떻게? BBC를 먼저 배열해야 되지. BBC 배열하는 거 몇 팩을? 3팩을 2팩으로 나눠주죠? 그리고 4자리 중에 몇 자리 뽑아서 2자리 뽑아서 곱하기 2 해주면 되죠. BCC는 어차피 얘네 둘이 경우의 수 같죠? CCC도 얘랑 얘는 경우의 수 같죠? 됐어요? 여기까지. 이번엔 A가 몇 개 있는 거 할까요? 5개 있는 거 할게요. A가 5개 있는 거. 요건 지워도 돼요? 근데 A를 몇 개까지 사용할 수 있어? 5개까지 사용할 수 있구나. A가 6개인 걸 할. 요 위에 거 지울게 그러면? 나 위에 거 지우고 A가 5개인 거 볼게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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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 혹은 B, C죠? 자, 그러면 요 셋은 붙어 다닐 애들이야. 괜찮네? 응.
여러분, 얘네 둘은 뭐 해도 돼? 이웃해도 되지. 맞아? 그런데 얘는 얘랑 이웃해도 안 되는 거지. 오케이? 그게 중요하거든. 요 세 번, 요게 세기가 좀 까다로워. 요건 어떻게 셀 거냐면요. A, A, A가, 아, 요 케이스부터 셀게. 요 케이스. 알았지? 자. A, A, A가 맨 앞에 박혀 있어. 됐어요? 그러면 여기에 누가 와야 돼? 무조건 B가 오겠지. 이해됐어, 여기까지? 그럼 요 남아있는 자리에 누구 배열해주면 돼? A 두 개와 B 하나 배열해주면 되겠지? A 두 개와 B 하나 배열해주면 돼. 3팩을 몇 팩으로 나눠줘? 2팩으로 나눠줘. A, A, A가 맨 앞에 있을 때야. A, A, A가 뭐 할 때? A 세 개짜리가 맨 앞에 있을 때. 그럼 A 세 개짜리가 가운데서 놀고 싶어. 그럴 땐 양쪽을 뭐로 감싸놔야 돼? BB로 감싸놔야겠지. 그러니까 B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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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가 한 세트가 되고 A, A를 나열해주면 돼. 이해됐어? 그럼 요것도 3팩을 몇 팩으로 나눠? 2팩으로 나누지. 맞아? 세 번째는 쭉 오다가 A, A, A가 맨 뒤로 왔어. 그럼 요 직전에 무조건 뭐 있어야 돼? B가 있어야겠지. 그럼 여기다가는 뭐야? 또 3팩을 몇 팩으로 나눠? 2팩으로 나누겠지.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지. 요게 9가지야. 됐어, 여기까지? 여러분, 얘는 봐봐. 위에는 B가 두 개죠. 밑에는 하나가 B고 하나가 C죠. 그러면 이 나열된 9가지 중에 한 명을 뭘로 바꿔주는 거야? C로 바꿔주면 되죠. B가 두 개 있잖아. 둘 중에 한 명을 뭐로 바꾸면 돼? C로 바꾸면 되겠지. 그럼 앞에 걸 C로 바꾼 것도 있고 뒤에 걸 C로 바꾼 것도 있겠지. 얘는 18가지야.
B 또는 C는. 하나가 B고 하나가 C잖아? 그럼 BB가 써있는 상태에서 앞에 게 B인 거, 뒤에 게 C인 거, 또는 앞에가 C, 뒤에가 B. 곱하기 2를 해주면 끝나. 여러분, CC는 모든 B가 C로 바뀌는 거지? 그러니까 요것도 9가지가 돼. 이해됐어? 여기까지? 오케이. 그래서 아까 거랑 해서 이거까지 다 더해주면 정답. 괜찮니요?